싱어게인에서 심사위원과 참가자를 만났었어요. 예, 여기서 다시 만나니까 어때요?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다 가- 본인에 대해서 멘트는 좀 잘해줬나요?
네.
네.
그랬을 거예요. 제가 거기서 함부로 혹평하기 쉽지 않은 자리여서.
네. 아, 다 너무 잘하니까.
네, 워낙에 실력자분들이시고 이미 프로 가수분들이시기 때문에.
그렇죠, 사실은.
근데 아무래도 이제 시니어 심사위원들보다 주니어 심사위원들은 연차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함부로 이렇게 말을 이렇게 쉽게 할 수 없는.
주니어에 들어가는 거예요? 서른다섯인데?
아니, 그러시면 이혜리 누나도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이혜리 누나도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좀 말을 진짜 조심스럽게 하긴 했었어요.
어.
그래서.
음. 아니, 근데 오늘 되게 청청을 입으셨네요.
아, 이거
아, 한, 아, 아, 이게 다 오버롤이구나, 다.
마리오.
네.
어, 화장실 어떻게 가요? 괜찮아요?
못 갑니다.
아.
아니, 오늘 의상은 이제 사복이세요? 아니면은 좀
끝나고 좀 스타일리스트에 붙었어요?
네, 도, 도움, 도움을 받았습니다.
어때요? 다 있어요?
전 원래 이 좀 바뀌었어요.
어떤 게요?
무진이가 빼서 입었어요, 성윤이 거를.
사실 이게 제 옷이었는데
아, 제가 아니, 그 무슨.
아, 잘 어울리는데요, 지금 상황이?
네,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예.
형도 이게 더 잘 어울려요.
네.
<laughs>